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무엇이든 물어보소서의 진행을 맡은
황소연.
신새벽입니다. 아. 목사님 아니요?
난 안 해도 돼.
아. 이 시간에는 성도님들께서 가지고 있는 질문이나 평소에 함께 생각해보고 싶은 주제에 대해서 다루려고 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본 프로그램은 성도님들께서 평소에 궁금해하시던 질문에 답하는 형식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 교회 예닮교회 표어, 말씀 위에 서는 교회 모두 아시죠? 저도 새해 새로운 마음으로 전교인 성경 통독을 시작했는데요. 벌써부터 한 가지 걱정이 있습니다. 매년 새로이 성경 통독에 도전하지만 매번 족보, 규례가 나오면 와르르 무너지곤 했습니다. 그 부분에서 포기하지 않을 수 있는 팁이 있을까요?
성경을 읽어가다 보면 족보가 등장을 합니다. 발음도 어려운 우리나라 말이 아닌 그런 이름들이 계속 나오고, 그 다음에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이런 것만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굉장히 지루하기도 하고, 또 그 사람들이 어떤 일을 했는지 궁금하긴 한데 잘 모르겠고, 이런 부분들이 생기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움이 많은 것 같아요. 담임 목사님께서도 새벽 이야기 하실 때, 설교하실 때도 한번 다뤄주셨는데, 어, 그 부분은 해리 웬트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이 성경학자인데, 그분이 크로스웨이라고 하는 성경 연구도 하신 분이에요. 근데 그분이 이야기하기를 성경에 나오는 족보는 패러다임 shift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성경에 족보가 나오기 전에 스토리가 있다가 족보가 딱 등장을 하면은 그 다음 스토리부터는 완전히 분위기가 반전되거나 좀 다른 이야기가 진행되는 그런 상황일 때 족보가 등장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모든 족보가 다 패러다임 shift라고 말하기는 사실 어려운 부분이 조금 있습니다만, 대부분의 경우에 그 족보가 등장했을 때는 패러다임이 전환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 가장 큰 예로 어, 구약이 끝나고 신약이 시작될 때 마태복음 일 장에서는 족보가 나옵니다. 예수님의 족보가 나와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이야기가 사복음서를 통해서 시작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가장 대표적인 예거든요. 마찬가지로 구약의 다른 부분에서도 그런 부분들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족보가 나오면 좀 지루하긴 하지만 그 앞과 뒤의 이야기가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좀 이렇게 앞뒤로 넘겨보면서 읽으면 굉장히 좀 도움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성경 통독하는 데 있어서도 조금 더 맥락을 잘 잡을 수 있고 또 이 족보가 왜 나왔는지 한번 또 묵상해 볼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생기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더불어서 성경 통독을 할 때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는데 그 어려움들을 조금 이렇게 쉽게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이 누가 읽어주는 성경을 들으면서 나도 같이 읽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조금 어려운 부분, 내가 좀 힘든 부분이 있어도 그 부분에 있어서 이게 읽어주는 사람을 좀 따라가다 보면 또 넘어가지기도 하고 또 내가 이렇게 읽다가 너무 지루해서 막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도 잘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됩니다. 그래서 요즘 담임 목사님께서 영상과 음성으로 이렇게 같이 읽는 듯한 그런 분위기로 이제 우리에게 영상을 보내주고 계신데요. 그런 것들이 다 이렇게 도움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에는 어, 이야기만 있는 건 아니에요. 뭐 규례도 있을 수 있고 또 잠언같이 이렇게 짧은 한 구절 한 구절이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부분들도 존재합니다. 그런 다양한 문체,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 시의 분위기와 또 배경을 잘 모르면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시편들도 나오긴 합니다만은 어, 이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시는 사랑의 메시지다 생각하고 하나님이 이 이야기를 통해서 나에게 어떻게 어, 사랑의 이야기를 이끌어가고 계실까, 또 이 인류에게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사랑을 이루어 가실까, 이런 관점을 가지고 읽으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관점 얘기가 나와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또 한 가지 관점에 집중하면서 성경을 읽는 것도 굉장히 중, 좋습니다. 뭐냐면 뭐 예를 들면 선택이라든가 뭐 누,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선택하시나 이런 관점을 보면 가지고 쭉 성경을 읽어가는 거예요. 다윗을 왜 선택하셨나, 사무엘을 왜 선택하셨나, 그런 물음을 계속 던지면서 성경을 읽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 어떻게 은혜를 베푸시나, 죄인들을 어떻게 대하시나, 이런 나의 어떤 물음을 가지고 성경을 계속 읽어가다 보면 또 그런 부분으로 이렇게 머릿속에 정리가 되고 또 우리가 평생 성경을 읽어야 될 텐데 그렇게 해서 영혼의 양식을 쌓고 또 지식을 얻고 하면서 영적으로 풍성함을 누리는 그런 성경 읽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성경 읽기는 비록 지루할 수 있지만 그것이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유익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하면서 읽으시면 좋겠고, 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팁을 드린다면 어, 개정 개역판 성경, 그러니까 교회에서 읽는 성경이 너무 좀 딱딱하기도 하고 너무 권위적인 어투로 또 옛날 말로 써 있어서 어려우시다면 우리말 성경이나 현대어 성경, 또 표준새번역 같이 아, 지금 현대인들이 쓰는 문체로 되어 있는 성경을 같이 읽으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그런 성경은 어, 표, 그 개정 개역판보다는 훨씬 이렇게 좀 몰입해서 읽을 수가 있어요. 금방금방 알아들을 수 있는 그런 언어로 쓰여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셔서 나에게 맞는 성경 읽기를 발견하시고 성경을 잘 읽으셔서 마음의 양식, 영혼의 양식을 잘 쌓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씨씨엠을 참 좋아하는데요. 며칠 전 친구와 작은 다툼이 있었습니다. 친구가 씨씨엠은 교회에 번져가는 세속적인 음악이라고 하는 거예요. 실용주의적인 대중가요에 가깝다고 하는데 씨씨엠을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아야 할까요?
씨씨엠이라는 말에 대해서 먼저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천구백이십 년대쯤에 흑인들 문화 속에서 있었던 노래들 중에서 한 가지 부분을 컨템포러리 가스펠이라고 했거든요. 거기서부터 약간 시초를 봅니다. 그리고 이제 천구백칠십 년대에 와가지고, 어, 그 여러 가지 음악의 형태들이 더 추가되면서, 어, 지금의 씨씨엠을 형성했다고 보는 것이 가장 좀 맞을 것 같아요. 그런, 그런 의미 때문에 씨씨엠이 너무 세상적이지 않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어, 씨씨엠의 출발이 그러고 변천사가 그랬던 것처럼 씨씨엠의 기본적인 목적은 어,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익숙한 음악에 그리스도를 향한 고백을 담아서, 어, 전달하려는 데 목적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형태가 되었던 거죠. 어, 만약에 음악이 어떤 건 거룩하고 어떤 건 세속적이다라고 구분할 수 있다면 아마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어, 음악이 나오는 매체를 선택하셨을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성경에서 오랫동안 인정하고 있는 찬양이 있는데 그것은 시편이에요. 시편. 시편은 찬양이고 찬송의 시들이고 거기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말들이 많이 있는데, 그래서 고대 시대에는 이렇게 어떤 사람이 큰 기둥 같은 봉을 들고 박자만 쿵, 쿵 하면은 그 박자에 맞춰서 시를 읊기도 했어요. 그런 것처럼 가사에 어떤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지 곡조에 큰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닌 경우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찬양을 바라볼 때에 그 가사가 어떠한가를 바라봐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찬양을 듣는 태도가 중요해요. 저도 요즘에 이런 질문을 받기 전부터 찬양을 너무 가요나 팝이나 어떤 음악 감상의 목적으로 듣는 사람들이 많아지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찬양은 기본적으로 목적이 있어요. 뭐 물론 다른 노래들도 목적이 있죠. 가사가 지향하는 바가 있죠. 뭐 이별 노래도 있고 사랑 이야기도 있고 또 뭐 어떤 다른 의미의 무슨 뭐 새마을 노래나 뭐 이런 것처럼 어떤 어 계몽적인 캠페인을 내용을 담은 것도 있어요. 그러나 찬양은 핵심이 하나님을 높이는 데 있기 때문에 그 가사가 충실히 하나님을 높이고 있는가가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로 그것을 부르고 그것을 듣는 사람이 하나님을 생각하며 그것을 듣는가가 중요한 것 같아요. 다들 너무 곡조에 너무 좋아, 이게 곡이 너무 좋아, 그래서 뭐 가사는 뭐 거기서 거기지 이렇게 생각한다면 그것은 약간 좀 벗어난 것 같습니다. 본질에서 벗어난 것 같아요. 우리가 찬양을 드린다 할 때 물론 내 마음에 더 와닿는 찬양이 있죠. 그럴 때 그 찬양으로 정말 전심으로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다면 그 찬양은 너무 최고의 찬양이겠죠. 하나님 보시기에도 너무나도 아름다운 찬양이 되겠죠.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냥 찬양의 가사보다도 너무 곡조가 좋아서 막 그걸 흥얼거린다. 그거는 약간 좀 의미가 벗어난 것 같아요. 물론 좋은 곡조와 좋은 가사가 어우러져서 좋은 곡이 탄생하는 것은 맞지만 찬양의 기본적인 목적은 하나님을 높이는 데 있고 그것은 가사에서만 드러날 수 있다는 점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씨씨엠을 바라볼 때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 하면은 약간 크로스오버적으로 바라봐야 돼요. 씨씨엠에도 요즘에는 크로스오버의 물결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오래전부터. 그래서 예, 어, 조성모가 불러서 유명해졌던 가시나무라는 노래 알죠? 원래 시인과 촌장이라는 그, 어, 씨씨엠을 부르는, 찬양을 부르는 팀이 가시나무를 불렀어요. 내 속엔 내가 너무도 많아. 그가 와서 쉴 자리가 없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신앙적으로 내가 내 자신을 아직 다 버리지 못해서 하나님이 내 마음에 오실 자리가 없다. 그런 뜻이에요. 그걸 그렇게 하나님이라는 말은 사용하지 않았지만 그렇게 말하자면 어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둥글게 표시를 해, 표현을 해서 일반 사람들도 그 가사를 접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또 노사연의 만남도 어, 노사연 권사님이 간증할 때 늘 그 만남이란 노래를 하나님과의 만남이 우연이 아니라는 거. 어, 신자와 신자와의 만남이 우연이 아니라는 거. 그걸 염두에 두고 그 가사를 썼다고 그렇게 고백하기도 해요. 또 쿨의 이재훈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죠. 난 행복합니다 이런 노래 불렀는데 그 노래도 일반 앨범에 담겨 있지만 그 가사를 쓸 때 이재훈은 자기 신앙으로 썼다고 고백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넓은 의미에서 씨씨엠을 바라보는 것이 좋다는 거죠. 물론 성가나 찬송같이 완전히 이제 그런 분위기를 담은 곡들도 있지만 조금은 편안하게 그리고 조금은 부드럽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차원으로서의 씨씨엠, 그리고 그런 차원으로서의 하나님을 향한 고백, 그런 것이 담겨 있는 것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다면 아마 우리는 좀 더 넓은 그런 폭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고, 어, 중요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찬양을 부를 때 우리의 마음가짐이 어떤가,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가, 거기에 중심이 있다는 점, 그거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즘은 온라인 예배가 보편적인 상황이 되었어요. 편리함을 쫓아가기도 하고 마음이 흐트러지기도 하는데 온라인 예배를 드릴 때 꼭 지켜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어, 지금 코로나 상황으로 인해 교회에 직접 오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어느새 온라인 예배가 보편적인 상황이 되어 가고 있는 듯 합니다. 비대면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 계속 길어지다 보니까 여기서 야기되는 문제점 그리고 갈등들이 분명히 생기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어, 여러 교인들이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합니다. 목사님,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어, 마음 상태가 흐트러집니다. 그리고 분명히 뭔가 편한 듯 합니다. 그래서 예배에 집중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예배를 드리다가 자꾸 다른 영상을 보게 된다라고 그런 물음들을 또 많이 던지곤 합니다. 그리고 어, 앞으로도 코로나 상황이 없어진다 어, 해도 계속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싶다, 이렇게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든다고 합니다. 어, 그렇다면 이런 생각들을 우리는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까요? 그리고 온라인 예배를 드릴 때 예배를 잘 드릴 수 있는 그 방법, 우리가 꼭 지켜야 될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어, 뻔한 대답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는 가장 기본적인 것을 어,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들의 마음가짐이라고 생각을, 생각이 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어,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자를 하나님께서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릴 때 그, 이것은 단순한 예배가 아니라 분명히 공예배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정말 예배를 드릴 때 온 마음을 다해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예배를, 사실 예배라는 것은 예배를 드리는 자 중심이 아니라 예배를 받으시는 분 중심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까? 그리고 내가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까? 이것을 끊임없이 생각을 드리면서, 어, 생각을 하면서 예배를 드린다면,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될지, 어, 답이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어, 사실 온라인 예배를 드리면서 편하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온라인으로 예배를 잘 드리기 위해서는 사실 준비해야 될 것들이 훨씬 더 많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가 교회 나와서 직접 예배를 드리면 어떻습니까? 목회자들도 있고, 그리고 예배를 도와주는 예배위원들이 있습니다. 그 안내를 받아서, 도움을 받아서 예배를 드리니까 훨씬 예배에 집중해서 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시할 수 없는 현장감, 그 분위기가 있기에 우리가 집중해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데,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면 그 도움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더 준비해야 될 것이 많아지는 것이죠. 다시 말하자면 편해지는 것이 아니라 사실 편하게 드리면 안 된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어, 먼저 우리가 예배를, 온라인 예배를 잘 드리기 위해서 예배에 방해받을 수 있는 요소들을 사전에 차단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피씨나 티비 화면으로 예배를 드린다면 그 핸드폰을 옆에 두고 예배를 드리지 않, 않는다거나, 그리고 화면에 자막이 계속 나오죠. 그렇지만 자막이 나온다 할지라도 항상 성경 찬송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신다면 예배를 대하는 태도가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또한 그 예배 시간 전에 우리 스스로 예배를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예배 시간 뭐 십 분 전에 차분히 예배 준-, 예배를 준비하는 기도를 드리시던가, 아니면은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미리 읽으면서 좀 묵상을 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시면 예배에 더욱 집중해서, 어, 드릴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또한, 어, 부모들은 자녀들에게도 이렇게 예, 예배 시간 전에 예배를 준비하는 모범을 보여주실 때 자녀들이 온라인 예배, 예배를 그냥 드리는 것이 아니라, 아, 준비를 잘해서 드려, 드려야 하는 거구나. 어, 우리 자녀들도 이러한 생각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종합적으로 다시 말씀드리자면 오히려 온라인 예배를 드릴 때 준비해야 할 점이 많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왜냐하면 직접 교회에 오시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분위기가 정말 다 형성되어 있지만 온라인 예배는 내 스스로 그러한 분위기를 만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알고 보면 편한 예배가 아니라 더 준비해야 되고 더 힘써서 드려야 되는 예배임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 성경에서 어, 히브리, 히브리 기자는 이렇게 말했죠. 모이기를 폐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자면 모이기를, 모이기를 힘쓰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 코로나로 인해서 모이지 못하기에 차선책으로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것임을 우리가 그것을 알고 가장 최선책은 모이기를 힘쓰는 것임을 고백하며 코로나 상황이 안정이 될 때 우리 다시 교회에 모여서 함께 주님께 힘써 예배 드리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초대교회로의 회귀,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라고들 말합니다. 현재 한국교회 형태와 비교하여 초대교회는 많이 다르다고 생각해요. 현실적으로 초대교회처럼 신앙생활 할 수도 없을 것 같고요. 그럼 지금 시대에서 초대교회처럼 신앙생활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초대교회 이야기는 어제 오늘 이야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고등학생 때 아버지 교회 다닐 때도 많이 설교를 통해서 많이 들었던 내용이기도 하고, 음, 그만큼 초대교회의 모습이 우리의 이상향이기도 하고 많이 필요한 따라야 할 모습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본문을 보면은 이 장 사십사 절과 사십오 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이 본문이 굉장히 초대, 초대교회의 모습을 함축적으로 이렇게 압축하고 담아있는 모습인 것 같아요. 초대교회 성도들은 함께 있는 시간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자기 자발적으로 시간을 내어서 함께 영적인 백성으로서 서로 교제도 하고 사랑을 나누었던 그 모습입니다. 근데 그들은 자기들이 가진 물건들을 다 모아서 서로 통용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필요한 물건을 공유하는 가정과 같은 공동체였던 것 같습니다. 네, 교회는, 교회의 공동체는 그들에게 있어서는 정말 큰 가정과도 같은 공동체였던 것 같아요. 사랑으로 이루어진 사랑이 넘치는 공동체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물건을 서로 통용한다 라고 하는 것은 어떤 공산주의처럼 일, 다 전체한테 다 걷어서 중앙에서 이렇게 딱딱딱딱 나눠주는 그런, 그런 방식은 의미하지 않습니다. 뭔가 가정처럼 그들은 자발적으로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을 필요에 따라서 공동의 유익을 위해서 나누고 이제 모은 것입니다. 자기 것을 내놓았던 것이죠. 그래서 성령에 의한 공동체, 또 사랑에 의한 공동체는 철저히 그리스도의 사랑이라는 원리와 그리고 형제애에 기반을 두고 했었던 것입니다. 근데 이 초대교회는 모임이 동기나 목적이나 뭐 방법 이런 것들도 다 사랑이었던 것 같아요. 주님의 큰 사랑을 입고 체험했기 때문에 그 사랑을 가지고서 운영되고 진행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초대교회는 어느 시대보다도 사랑이 더 필요했던 것 같아요. 이 사랑으로, 이 사랑을 가지고서 그렇게 엄청났었던 핍박도 다 견디고 고난도 이겨내고 복음을 땅끝까지 전파할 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로 사랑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 본문 다시 보면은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네. 이 초대교회 공동체 이전에는 나만 잘 되면 그냥 그만이었습니다. 나만, 나한테만 문제가 없으면 됐다 정도였었는데, 그런데 공동체를 형성하고 난 뒤에는 상대방의 아픔이 나의 아픔이 되기 시작한 겁니다. 물론 내 아픔도 크고 나도 힘들고 내 앞가림하기도 힘든데 다른 사람의 아픔이 더 크게 느껴지기 시작한 겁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 안에서 한 몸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끊임없이 대화하는 법을 알려주는 고전이 하나님의 임재 연습이라는 책인데, 이것은 십칠 세기에 그 로렌스 형제가 쓴, 프랑스 수도원의 조리사였던 로렌스 형제가 쓴 책인데, 그는 식사를 준비하고 뭐 설거지를 하는 것까지도 그런 가장 일상적이고 작은 일도 예배 그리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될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이제 자기의 삶을 이렇게 바꿀 줄 알았던 것입니다. 그에 의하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행동을 바꾸는 것이 아니고 우리의 태도를 바꾸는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 자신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했었던 것들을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그것이 일을 하는 것이든 아니면 뭔가 좀 휴식을 취하는 것이든 쉬거나 쓰레기를 버리는 것이든 다 상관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는 것이라면.
그래서 로렌스 형제는 일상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주 쉽다는 것을 깨닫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설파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활동과 또 대화, 혹은 문제, 사건, 어떤 일들 이런 것에 참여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산 제사이고 예배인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먼저 변화되고 새로워질 때 예배도 새로워지지 않겠습니까? 이제 습관적이고 늘 하니까 매주 그냥 모여서 했었으니까 지루하고 형식적이고 좀 맥빠진 예배 같은 것이 아니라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감동과 감격으로 드리는 그런 예배가 우리 가운데에서도 그런 능력을, 예배의 능력을 날마다 체험하면 좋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제 개를 한 마리 키우고 있었는데 개한테 우유가 좋더라 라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자기가 키우는 그 애완견에게 매일 많은 양의 우유를 먹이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우유를 좀 먹여보자 해서 먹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개의 머리를 자기 무릎 사이에다 이렇게 껴놓고서는 개의 턱을 벌립니다. 그리고 싫다고 몸부림치는 개의 목구멍을 향해서 억지로 우유를 콸콸콸 부어 먹였습니다. 근데 그러던 어느 날 개가 실수로 우유통을 넘어뜨려서 우유를 바닥에 엎드려뜨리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근데 놀랍게도 개는 바닥에 떨어진 우유를 핥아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개 주인이 그걸 보고서 그제서야 비로소 개가 우유를 싫어했던 것이 아니라 우유를 먹이는 자신의 방법이 맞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던 겁니다. 우리도 음, 이 이야기의 개처럼 나의 입장에서만 상대를 바라보는 그런 실수를 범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나아간다고 하는 것은 나는 없어지고 상대가 마치 나인 것처럼 대하는, 예수님의 말씀을 빌리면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그렇게 대하는 태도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내면화하고 진정한 의미에서의 형제애를 소유할 수가 있다고 한다면 적어도 방금 말씀드린 그 이야기에서의 개 주인보다는 나은 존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의 사랑에 흠뻑 젖어서 나의 뜻인지 아니면 그리스도의 뜻인지 분간할 수 없을 정도의 단계까지 성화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그러기 위해서 노력과 기도와 훈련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바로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면서 이렇게 잘 이루어 나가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늘 많은 고민들을 함께 보았습니다.
유튜브를 시청하시는 예닮 성도님들, 앞으로도 혼자 고민이 있거나 궁금한 점이 있을 때 무엇이든 물어보소서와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이 이 프로그램을 어, 프로젝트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호응을 안 해주시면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죠? 많은 호응 부탁드립니다. 감사해요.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